사냥 테스트 상자깡 구독! 끝났다. 아, 끝났다. 아, 신등 계산? 아, 신등 계산 한번 할까요? 시작 전 신등이 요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신등이 14 313 737이에요. 첫날에 장건을 제가 기억나기로는 45.5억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날 22.2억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토탈 제가 중간에 장건을 깐 금액이 67억 7천을 깠어요. 장건을 총. 그러면 340개 곱하기 하나당 신용도가 2천이 깎이니까 신용도 68만을 추가해줘야 돼.
그래가지고 14 313 737 마이너스 10 758 334 플러스 68만.
423만 5,403. 그냥 쉽게 말해서 420만 얻네요. 420만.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 왜 큰일 났냐고요? 아니, 주술이 될 것 같아요. 그 세 번에 성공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돈 벌 것 같아요. 지금 하면. 지금 딱 뭔가 느낌이 나올 것 같아. 지금 막 사통해 보니까 신속한 사금석 22억에 산대. 그러면 세 번 질러가지고 한 번에 뜨면 바로 팔아. 그럼 또 돈 버는 거예요. 여기서 실패해야 꿀잼인데 제가 막 눈치 없이 성공할 것 같아서 뭐 미리 그 죄송하다는 말씀도 드리고요. 바로 길 떴고요. 대길 떴고요. 오케이, 한번 걸러주고 느낌 올 때 지르면 돼. 느낌 올 때.
있으면 얘기해.
안 좋은 거 빼주고 좋은 거 왔죠?
잠시 후에.
그렇죠. 1억 넣어주고 1 and 2 and 3 4. 설마. 에이, 설마. 에이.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사장님! 22억이요! 새 거상 갓겜. 안녕하세요. 그 신속 보석 구매하셨나요? 이것은 마치 운명이지 않을까? 제 흠천주에 이제 신천주가 들어갈 때가 됐어. 이번에 신천주가 만들어진다면 좀 말이 달라져요.
자, 청룡서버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너구리가 스택 쌓아놓은 거 뽑아 먹으러 갑시다.
그 연락이 없으셔서. 아, 이제 연락 왔어. 이제 연락 왔어. 안 될 것 같다. 여기서 만약에 원트에 되면, 오! <laughs> 거상 갓겜. 안녕하세요. 한 개 만들었습니다. <laughs> 오호! 나 부여로 갈게요. 이게 돈이야. 아, 이게 돈맛이야. 바로 10억 들었죠? 10억 들었는데 22억, 12억 플러스. 12억 플러스. 아, 보고 있었어요? 방송을 보고 계셨대. 그 사장님, 꼭 성공하세요. 꼭 성공하세요. 아시겠죠? 화이팅! 아, 터졌다고요? 아, 선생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제가 다시 만들어 드릴, 오늘 신천주 오너가 될 수 있어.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만 성공해도 사실 사비득이긴 하죠. 근데 안 될 거예요, 두 개 다. 좀 전에도 세 개 해가지고 하나밖에 안 됐단 말이지. 아, 역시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역시. 역시 쉽지 않아. 역시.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여기서 된다면 thank you thank you인데 제발 됐으면 좋겠네요.
그립다.
제발, 제발, 제발. 오! <laughs> 사장님! 사장님! 거의 기다리고 계세요. 오늘 신천주 오너 제가 오늘 만들어 드립니다. 이번에 무조건 성공했어. 이번에. 어디서? 그러면 10, 22에 22에 6억을 빼니까 16억만 주시면 돼요.
나이스. 선생님, 제가 응원하고 있을게요. 제가 응원할게요. 옆에서 지켜볼게요. 그 옆에 아우라가 뜨는 거 보여주세요. 간다! 불타. 싹. 샤샷. 박수. 성공했대. 기가 막히게 신천주 오너 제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정산 타임. 아, 정산해야죠. 정산. 주술 3회 12억, 보석 2개 12억, 토탈 24억 들어갔죠. 그럼 44 마이너스 24억이니까 지금 이제 20억 번 거야. 번셈. 일단 20억을 벌었지? 그러면 이 20억 번 돈으로 이제 내 거를 도전해 본다면. <laughs> 아, 근데 저기서 두 개가 돼가지고, 아, 두 개가 돼가지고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아, 두 개가 돼서.
아, 그때가
그렇지. 그렇지. 길? 아, 까비.
그때가 그립.
오케이. 안 좋은 거 빼고. 한 번 더. 아, 쉽지 않다. 한 번 더.
아, 그때가
아, 오케이. 잠깐 쉬었다가 다시 무빙 한번 쳐주고 다시.
걱정은 잠시 후.
이것도 그냥 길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그 느낌이 올 때 길이 따로 있어요. 그 삘이 딱 올 때가 있어.
힘든 일이 있으면 얘기해.
자, 갑니다. 느낌 왔어요. <laughs> 느낌이 왔어요? 그렇지! 뭐야 이거! <laughs> 보석장인! 이래서 도박을 하면 안 돼. 20억 벌었을 때 그냥 땄으면 엉덩이 뗐어야지.
Smoke fill the room. No one could keep their eyes on you. Every little dream come true. Oh, could you be?